유에스디티는 그냥 스테이블 코인이 아닙니다. 지금 두 거대 블록체인의 점유율 전쟁의 중심이죠. 유에스디티는 대부분 트론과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거래됩니다. 트론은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거의 영 원입니다. 그래서 전 세계 송금용으로 인기죠. 반면 이더리움은 수수료는 비싸도 디파이 기관이 신뢰하고 씁니다. 지금은 트론이 점유율 일 위죠. 이십오 년엔 USDT 공급량만 팔십조 원을 넘겼고 이더리움은 칠십이조 원 수준이에요. 일일 거래량도 트론이 여섯 배 이상 많습니다. 가격도 많이 상승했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USDT 거래가 늘면 트론과 이더리움의 코인이 필요해집니다. 수수료용으로 쓰이니까요. 근데 트론은 소각이 없고 이더리움은 거래할수록 소각됩니다. 이더리움의 희소성은 상승하고 가격도 덩달아 상승되는 거죠. USDT 거래가 많을수록 네트워크도 경쟁하고 그 기반 코인들도 가치가 흔들립니다. 이 싸움 앞으로 누가 이길까요? 좋아요, 구독으로 시장의 흐름 함께 읽어보시죠.